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뉴스 김진주입니다. 신동아방송과 시크릿골프는 골프레슨 프로, 방송을 위한 장비 지원 등 상호 업무 협력 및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지난 삼십일 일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신동아방송 이신동 대표이사와 시크릿골프 조기만 대표이사가 참여했으며 양사 주요 임원들이 함께한 가운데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신동아방송 이신동 대표는 시크릿골프와 업무 협약식을 계기로 골프레슨 방송과 더불어 골프미용, 골프의료와 골프썰전 등 골프와 연관된 자체 제작하는 프로그램들을 지속적으로 편성 중이며 더 나은 컨텐츠 개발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신동아방송 골프사업부 총괄 최우진 피디는 이번 업무 협약식을 통해 타석스크린 전문기업 시크릿골프와 함께 다양한 골프레슨 방송을 제작, 송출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며 기존 골프레슨 방송에서 볼 수 없는 레슨 프로를 삼월부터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을 거라는 말과 함께 골프와 연관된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 제작 중에 있으니 기대해도 좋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시크릿골프 조기만 대표가 이천 년 초반에 창업한 버디플러스는 프로그램 자체 개발력을 바탕으로 모든 기술 지원과 업그레이드를 통해 레슨 방송에서 제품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레슨 방송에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